안녕하세요. 용화감독의 영화관의 용화감독입니다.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피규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마블 레전드 울버린 피규어입니다. 이게 아마 이십 주년, 예, 여기 마블 엑스맨 이십 주년 기념해서 나온 울버린인데요. 이 퀄리티가 아주 상당합니다. 이거 지금 여기 보이시죠? 이거 얼굴. 아, 그 이거 처음 이게 나온다고 사진이 떴을 때부터 진짜 관심 있게 봤던 제품인데, 이게 놀랍게도 만 원에 현재 팔고 있습니다. 그 저번에 제가 예전에 몇, 몇 주 전에 봤던 마트에서는 롯데마트에서 봤는데 그때는 다 팔렸어요. 딴 거 미스틱이랑 딴 애들은 다 있었는데 얘만 다 팔렸던 거지. 하긴 이사, 얘를 어떻게 안 사겠어. 근데 이번에 제가 성복역에 있는 롯데몰을 갔는데 이거 딱 하나 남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바로 질러 갔죠. 원래 제가 하나 갖고 있던 게 있어요. 이 중고로 산 건데 이제 얘는 약간 클래식한 울버린이죠. <laughs> 그래서 제가 고질라 스톱모션에서 세리자와 박사로 썼던 피규어인데 안대가 있죠. 어, 보다시피 좀, 음, 우리가 생각하는 울버린하고는, 그러니까 만화 모습하고는 매치가 되는데 영화 모습하고는 좀 안 맞긴 하죠. 팔도 사실 이게 약간 부러져서 제가 순접했습니다. 본드로 붙여버렸어요. 이게 좀 약간 불안불안한데 <laughs> 그래도 얘, 얘는 그때 얘하고 이거 오토바이하고 같이 세트였는데 이번에 이 헤드가 두 개지 않습니까? 이거 화나는 거하고 이렇게 일반적인 모습하고, 그래서 이 헤드를 여기다가 한번 끼워 볼 예정입니다. 그럼 한번 언박싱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와, 이건 진짜 엄청난 득템이에요, 여러분. 이건 상, 상상, 이거 어떻게 만 원, 이게 정가가 아마 거의 오만 원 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만 칠천 얼마 텐데 아주 말도 안 되는 가격. 그냥 떨이? 거의 떨이죠, 떨이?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엑스맨 이렇게 로고가 이렇게 있고, 구성은 단순합니다. 손 두 개, 이게 주먹 쥔 손 두 개, 찡그리고 있는 얼굴 하나, 그리고 그냥 약간 <laughs> 온화한 표정으로 그냥 무표정의 표정 하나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울버린. 오.
이제 다른 헤드, 추가로 들어있는 헤드, 이제 입을 다문 헤드죠. 와, 이거 퀄리티, 제가 진짜 <laughs> 이 헤드를 보고서 완전 빠졌습니다. 진짜 휴잭맨 배우님 얼굴을 쏙 빼닮았어요. 와, 한번 교체를 한번 해봅시다. 아, 그럼 제가 이거 사고 집으로 오면서 계속 생각했던 그 프로젝트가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? 지금 보니까 이 볼 조인트 부분이 크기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호환이 될 것 같다. 근데 왜냐면 신세대하고 구세대하고 호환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고 들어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어, 어, <laughs> 딱 들어간다. Oh my god. 아, 그쵸. 울버, 이 버전도 영화에 나온 모습이긴 하지만 역시 울버린 하면은 이렇게 흰 티에 파란 바지 이렇게 하는 이 모습이죠. 와, my god. 이 모습을 한 피규어도 있어요. 똑같이 이십 주년 시리즈로. 근데 어, 이것도 괜찮네요. Oh my god. Oh my god. 우리의 세리자와 박사와는 이별을 해야 합니다.
꺼져!
자, 이렇게 오토바이 탄 모습까지. 와, 되게 진짜 멋있다. 헤드 하나 바꿨을 뿐인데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요, 이게. 와, my god. 네, 오늘 이렇게 해즈브로의 마블 레전드 울버린 피규어 이렇게 리뷰를 해봤고요. 이렇게 이제 따로 제가 갖고 있는 피규어에다가 헤드 끼운 모습까지 같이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 어떠신가요? 막 구매 욕구가 손, 막 뽐뿌가 오지 않나요? 저는 지금 아, 빨리 그 갖고 놀, <laughs> 갖고 놀고 싶어서 지금 어, 장난 아닙니다. 이거 지금 행사가 언제까지 하는 건지는 확실하지 않으니까 만약에 지금 롯데마트에서 하고 있거든요. 만약에 토이저러스에서 wow my god 토이저러스에서 <laughs> 보신다면 일, 일말의 고민도 없이 일단은 구매하시는 걸, 왜냐면 이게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 오를 수도 있어요. 네, 이상 용화감독이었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아.